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 올려드릴 찬송은 찬송가 325장입니다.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325장 찬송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지하 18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지하 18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그는 나에게 늘 길한 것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것만을 예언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미가야가 말을 계속하였다. 그러므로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가 보니 주님께서 보좌에 앉으시고 그 좌우에는 하늘의 모든 군대가 둘러서 있는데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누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꾀어내어 그로 하여금 길르앗의 라못으로 올라가게 하여 거기에서 죽게 하겠느냐? 그러자 그들은 이렇게 하자 또는 저렇게 하자 저마다 자기들의 의견을 말하는데 한 영이 주님 앞에 나서서 말합니다. 내가 가서 그를 꾀어내겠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물으십니다. 어떻게 그를 꾀어내겠느냐? 그러자 그가 대답합니다. 내가 가서 아합의 모든 예언자들이 모두 거짓말을 하도록 시키겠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를 꾀어라. 틀림없이 성공할 것이다. 가서 곧 그렇게 하여라. 그러므로 이제 보십시오. 이미 주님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여기에 있는 임금님의 예언자들의 입에 들어가게 하셨으니 주님께서는 임금님께 재앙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도 예배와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네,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확증 편향이라는 말 아십니까? 들어보셨습니까? 확증 편향. 원하는 대답만 듣고 싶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과 일치하는 정보에만 주의를 기울이고 관련 없는 정보는 무시하는 인지적 편향, 무의식적인 사고 성향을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정보를 찾을 때도 내 생각을 뒷받침해 주는 것을 막 간에는 예를 들어 뭐 꿀이 좋단다 뭐 이런 얘기를 어디서 들으면 아, 그 간에 꿀이 전혀 맞지 않아도 간에 꿀이 좋다라는 정보들만 찾아서 맞잖아 맞잖아 여기 꿀이 간에 좋다잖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내 생각을 뒷받침해 주는 정보만을 적극적으로 찾습니다. 그것이 내 신념과 반대되는 정보가 있거나 하면은 뭐 정치적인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거랑 전혀 다른 내용이 있으면 그것을 완전히 무시하거나 깎아내리거나 그 정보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감정적으로 민감한 이슈나 원하는 결과가 정해져 있을 때에는 그 확증 편향이 더 강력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답정너라는 말도 있습니다. 말 들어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말만 하면 돼. 너는 대답만 하면 돼. 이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 이 말의 줄임말로 신조어입니다.
특정 답을 정해놓고 상대방이 그 답을 말하도록 유도하거나 강요하는 화법을 답정너라고 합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심리 상태를 비유할 때도 사용됩니다. 주로 질문하는 형태로 나타나면서 상대방의 대답을, 답변을 끌어내는, 그래서 자기의 주장을 강화하는 데 쓰이는 표현으로 쓰여집니다. 확증 편향이나 답정너는 두 용어가 비슷해 보이지만 확증 편향이라고 할 때는 개인의 인지적인 경향성, 그러는 계속 한쪽으로만 기우는 이것을 말한다면 답정너는 의도적으로 원하는 답을 얻기 위해서 대화를 이끌어가는 방식을 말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읽은 역대지하 18장에도 답정너와 같은 그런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동맹하여서 지금 길르앗 라못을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제안을 합니다. 그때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아합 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4절에 보시면 그러나 먼저 주님의 뜻을 알아봄이 좋을 듯합니다. 유다의 여호사밧은 주님의 뜻을 알아보고 싶어 했습니다. 이 말씀만 보면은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모습이라서 긍정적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400명이나 되는 거짓 예언자들을 통해서 거짓 예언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거짓 예언을 듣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을 임금님의 손에 넘겨주실 것이니 길르앗 라못을 치러 올라가도 좋겠습니다. 라고 그 예언자들이 다 하나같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십시오 하는 예언을 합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400명의 거짓 예언자들이 하나같이 전투하러 가라고 이야기했지만 다른 주님의 예언자는 없는지를 또 찾습니다. 묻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아합 왕은 미가야 예언자를 추천하면서도 이런 예언자가 있긴 한데 못마땅해. 400명의 예언자 얘기를 듣는 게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미가야 예언자는 좋은 이야기를 한 적이 없고 그래서 좋은 이야기를 해줄 리가 없다라는 이유입니다. 미가야를 데리러 간 신하가 그래서 미가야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른 예언자들이 이미 모두 왕의 승리를 예언했으니 미가야 당신도 왕의 승리를 예언하는 것이 좋겠소. 답은 정해져 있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러 가놓고는 결국은 자신들이 원하는 말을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답은 이미 길르앗 라못으로 가는 걸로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말하시오, 그대로 대답하시오 하는 것입니다. 미가야는 오늘 본문 말씀 22절에 이미 주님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여기에 있는 임금님의 예언자들의 입에 들어가게 하셨으니 주님께서는 임금님께 재앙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자신이 받은 예언을 선포합니다. 한 영이 주님께 내가 가서 이스라엘 아합 왕을 꾀어내겠습니다. 내가 가서 아합의 모든 예언자들이 모두 거짓말을 하도록 시키겠습니다 하고 말한 것을 보았다라고 예언한 것입니다. 다른 예언자들이 악한 이 아합 왕의 승리는 다 거짓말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말씀이 진짜다라고 미가야 선지자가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그 뒷절에 이 예언을 들은 그나아다의 아들 시드기야가 이 미가야의 뺨까지 치면서 그 정확한 예언을 한 이 미가야를 감옥에 가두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드기야가 누굽니까? 시드기야는 아합에게 충성하는 거짓 선지자의 한 명으로서 아합에게 전쟁에게 승리할 것이라는 거짓 예언을 한 것입니다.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그대로 말하면 돼가 이 미가야에게는 그런데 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답정너의 패러디로 밥정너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밥은 정해져 있어. 너는 먹기만 하면 돼. <laughs> 그러니까 물어보기는 합니다. 어떻게 뭐 먹을까 이번 점심에? 콩국수 어때? 콩국수 맛있지 않을 것 같아? 지금 딱 오늘 시원한데 콩국수 딱 좋겠는데. 근데 김치찌개를 <laughs> 먹고 싶었지만 그래 너도 이런 날은 콩국수 먹고 싶었지 이러면서 결국은 그래 그럼 콩국수 먹자 <laughs> 이렇게 되게 만드는 이거를 이제 밥정너라고라도 하더라고요. 답은 이미 콩국수야. <laughs> 너는 콩국수를 먹어야지. 지금 아합 왕에게 충성하는 그런 예언을 해야 되는데 지금 미가야는 김치찌개를 <laughs> 예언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만 전한 것입니다. 미가야의 이런 예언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미가야의 예언을 듣지 않고 거짓 예언자들의 그 말을 듣고 결국 전쟁터에 나갔고 아합 왕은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에게조차 이런 기도를 할 때는 없는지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봐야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때에 들어주십시오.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laughs> 하나님은 그대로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라는 기도로 우리가 혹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행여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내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그때 들어주시지 않을 것 같으면, 아, 안 되겠네. 하나님이 다른 대답을 주시려고 하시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그 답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지는 않았는지, 그런 적은 없었는지요. 하나님마저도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대상으로 여기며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도 물론 내가 원하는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지라도 쉽지는 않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셨던 기도를 본받아서 기도해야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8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아멘. 쉽지 않은 기도입니다. 누구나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모든 일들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인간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가장 선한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자라면 우리의 기도도 예수님의 기도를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는 해야지요. 우리가 원하는 바는 말씀을 드리지요. 하지만 그 기도의 마지막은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합 왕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인 이스라엘 왕이었고 겉으로 보기에는 400명이나 되는 예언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결정하는 듯이 보였지만 사실은 자신의 뜻에 맞는 거짓 예언을 따르려고 했습니다. 동맹을 하려고 했던 유다왕 아하시야 왕을 통해 미가야 선지자의 진실된 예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예언을 무시하고 교만하게 행동했습니다. 답은 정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했건 하려고 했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막아선다고 해도 내가 하기로 한 거니, 뭐 이왕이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면 더 좋겠지만 뭐 아니어도 할 수 없지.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하는 교만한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불순종의 결과는 역대지하 18장 33절에 기록된 대로 한 군인이 무심코 당긴 화살에 명중을 당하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할 거면 뭐하러 하나님께 묻습니까? 뭐하러 예언자를 찾아가 하나님의 뜻을 살핍니까? 그것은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를 분명히 하나님도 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도, 전혀 알지 못했던 것도, 전혀 알지 못했던 방식으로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아합 왕 같지 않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썼던 유다 여호사밧 왕은, 여호사밧은 처음에는 다윗의 경건한 통치를 따랐지만 이 아합 왕과의 동맹으로 인해 길르앗 라못 전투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역대지하 17장 앞장에 3, 4절에 여호사밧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사밧이 왕이 되면서부터 그의 조상 다윗이 걸어간 그 길을 따랐으므로 주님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계셨다. 여호사밧은 바알 신들을 찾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아버지가 섬긴 하나님을 찾으며 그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고 이스라엘 사람의 행위를 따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유다의 산당과 아세라 목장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이러한 여호사밧을 어여삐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여주셨고 재물도 많이 모으고 큰 영예를 얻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아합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맞이하면서 이 아합 가문과의 혼인 때문에 훗날 남유다의 큰 비극을 가져오게도 됩니다. 우리도 여호사밧 왕처럼 혹시라도 또 우리 생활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불신앙의 모습이 있다면 여호사밧이 그랬던 것처럼 다 없애버리고 뿌리를 뽑아야겠습니다. 또한 슬금슬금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선을 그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거짓된 것에 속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인생 여정을 걸어갈 때 특별히 오늘 본문처럼 영적 전쟁일 수 있는 큰 결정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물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답정너라는 그 말과 같이 내가 이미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은 그대로 이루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시는 게 좋을 줄로 아래요 <laughs> 하고 하나님께 콩국수입니다 라는 자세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자세여야겠습니다. 그것이 거짓된 것인지 또 진실인지도 중요하지 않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들으려고만 하는 그 말만 그 맞다라는 마음으로 모든 이야기들을 해석하고 듣는 확증 편향의 태도도 버려야 합니다. 진실이 무엇인지를 바로 보고 또 바로 듣고 내가 그동안 믿고 있었던 사실도 어쩌면 틀린 것일 수도 있다라는 마음으로 거짓말이나 잘못된 정보에도 현혹되지 않고 진리를 찾아가는 크리스찬의 모습이 되어야겠습니다. 내가 중심이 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예수님과 늘 동행하며 오늘도 내일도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길이요 진리 되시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보다 저희를 너무나도 잘 아시고 이미 태초부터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오시고 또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가 교만하게 우리들의 인생을 걸어왔나, 답은 정해져 있으니 하나님은 그대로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라는 자세로 혹시 살아왔던 건 아닌지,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건 아닌지 저희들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지만, 이렇게 되면 정말 좋겠지만, 이렇게 해주시기를 바라지만, 그렇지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완전하게 우리의 삶을, 우리의 기도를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기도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의 삶을, 오늘의 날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드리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